방황하는 시기 동안 많은 깨달음을 얻고서 다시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이천이십사 년도. 나는 비록 스물다섯 살이 되었지만 설레는 신입생 생활을 앞두고 소소한 일상을 보내며 시간을 보냈다. 사실 나는 여전히 방황 중이다. 그래서 오늘부터 많은 것들을 시도하고 그 과정에서 나를 찾아가는 내 이십 대의 모습들을 영상으로 꾸준히 기록해보려고 한다.
너네는 이십삼 년에 이루고 싶었던 게 뭐였는지, 그리고 이뤘는지.
이십삼 년에 이루고 싶었던 게 무엇인지?
나는 근데 이거를 질문 받은 거였거든?
아, 진짜?
그래서 내 다짐은 사랑하자였어. 내가 이거를 이루지 못했다. 내년에는 사랑받자로 바꿔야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어. 생각해보니 나는 올해 진짜 많은 사랑을 한 거야. 굳이 뭐 약간 이성과의 사랑이 아니더라도 진짜 너무 많은 사랑을 했더라고.
어.
그래서 굳이 바꿀 필요가 없다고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이십사 년에도 나는 사랑하자.
나도 다 이룬 것 같아. 대학교에 대한 미련도 있었고 내 그 세계관이 넓어지는 거 그거였거든. 나는 불안함도 없고 이제 진짜 할 수 있는 게 생겼잖아. 나는 그전에는 뭔가 나의 소속감이 없어서 방황을 많이 했거든.
일월을 앞두고 있는 연말에 십삼 년 지기 친구들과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여러분들은 친구들과 함께 할 때 주로 무슨 이야기를 나누나요? 저희는 삼 년 전, 사 년 전까지만 해도 진지한 이야기보다는 오로지 술게임을 위해 술을 마실 정도로 시끌벅적하게 놀았었는데요.
아, 느낌 있다, 그지? 노래 부르면서 딴딴딴, 야, 토스토스 딴딴딴딴.
저희도 점점 어른이 되어가고 있는지 만나면 근황 이야기나 이십 대에 걸맞는 진로, 취업, 더 나아가 철학적인 이야기도 종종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랑이 도대체 뭐길래? 약간 이런 생각을 한 거지.
와, 그래서 사랑의 기준은 너희 얘기 안 했어?
그 얘기를 했어.
뭔지? 뭐길래?
내가 진짜 요즘 맨날 만나는 애들마다 물어보거든? 난 사랑이 뭔지가 너무 궁금해. 왜냐면 좋아한다?
아,
이거는 내가 좋아하는 감정을 너무 알아. 그리고 보고 싶다, 보고 싶다는 감정을 너무 알아. 근데 사랑한다? 사랑한다는 감정이 뭔지 모르겠는 거야. 너무 추상적인 것 같아.
나는
지금 하나하나 다 모아보니 일월을 꽤나 알차게 보낸 것 같은데 어, 일월 초엔 이집트 헤어하우스에서 만난 언니 오빠들과 연탄 봉사를 했어요. 인원을 더 채우기 위해 각자 지인들도 데려와서 봉사를 했는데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걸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너무나도 재밌게 봉사를 할 수 있었어요.
네.
너무 보람찼어요.
아, 너무 <laughs> 언니 너무 갈적이었어.
저기 주현이가 예전에 술 먹다가 이런 거 한번 해보면 어떻겠냐고 해서 시작해서 이렇게 한 거거든요.
오.
제가 그래서 이거를 분기에 한번 반기에 한번 한번 해볼까 기획을 해볼까 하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언니 오빠들을 만날 때 가장 좋은 점은 여행 이야기를 다 함께 공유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 가장 관심 있고 좋아하는 여행을 주제로 이야기한다는 것이 어찌나 좋던지요.
나는 아름다운 이별이라고 생각하고 상대방도 그랬다라고 말해줄 순 있지만 한쪽이 압도적으로 포장해준 거죠.
와.
게다가 배울 점이 많은 분들이라 함께 있다 보면 다양한 것들을 배우기도 하고 한층 더 성장하는 저를 발견하기도 해요. 일월 중순이 되었을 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취미 중 하나인 프리다이빙을 하며 소란한 일상으로부터 벗어나 잠시나마 고요한 물속에서 시간을 보내기도 했어요. 그리고 후지산을 보러 일본에 다녀오기도 했고 돈을 벌기 위해 피팅 촬영도 했어요. 마지막 코디입니다, 여러분. 맞아, 릴스가 남았네. 때로는 가끔씩 풀리지 않는 난제들로부터 도망치고 싶을 땐 사랑하는 사람과 도심 속 고요한 야경을 바라보며 위로를 받기도 했고 그 덕에 다시금 가벼운 마음으로 일상을 복귀할 수 있었어요. 와, 영상 찍으니까 손 다시 다시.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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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laughs> 귀여운 걸 어떡해. 아, 귀여워. 와. 시간은 속절없이 흘러가고 어느덧 이월을 바라보고 있는 일월 말. 이월 초에 계획되어 있는 유럽 여행을 위해 미리미리 집안일도 하고 영어 공부를 위해 영어 원서도 종종 읽어줬어요. 기분 좋게 남자친구와 삼겹살도 야무지게 해치웠답니다.
와, 오빠 진짜 크리스피하게 잘 익혔다.
어, 이거, 이거 탔는데요?
아, 맛있겠다. 아니, 진짜 장난이고 나 이런 거 좋아해. 근데 내가 이거를 빨리 안 집어가서 그래.
맞아. 내 잘못 아닙니다.
내 잘못이야.
이번 주 목요일 날 유럽을 가시게 되는데 뭐가 제일 기대되시나요?
아, 아, 나 목요일에 유럽까지 자꾸 까먹네. 나는 유럽이라고 해서 별 기대를 안 했는데 프라하의 풍경이 너무 궁금해.
유럽의 남자들이 기대되고 그런 건 아니겠죠?
집 가자마자 다음날 출국 준비를 해야 해서 유럽 여행 짐을 쌌어요. 감기 기운이 있더니 일단 짜라란 저의 배낭입니다, 여러분. 아, 진짜 이 정도 했는데요, 여러분. 몸이 너무 아픈 관계로 여기 봐서 옷방 보여드릴게요. 지금 난리 났습니다. <laughs> 아니, 일단 너무 졸립고 지금 감기약 때문에 멍한 상태거든요. 이 상태로는 짐을 싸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싸도록 하겠습니다. 친언니랑 사촌동생 두 명을 데리고 다녀야 하는데 귀찮아서 제대로 된 여행 계획이 없었어요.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원래 여행을 무모하게 계획 없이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다행히도 같이 가는 언니랑 동생들이 저를 온전히 믿어주기도 했고 다들 무계획을 좋아하는 편이라 딱히 부담은 크게 없었던 것 같아요.
맨날 철창에서 넷째 이모는 애가 우리 집에 잘 때 햄스터 철창 긁는 소리에 잠을 못 잔다고.
맞아. 엄마가 노이로제 걸려가지고 그만 좀 긁으라고.
왜냐면 이모부가 그 방에 샀잖아.
아니
햄스터.
맞아 맞아 맞아.
아니 그리고 그래서 햄스터를 이 층으로 보냈거든? 그래서 얘가 맨날 하루 종일 철창만 긁고 자다 깨면
응. 개못생겼어.
아, 얘가 햄이다. 얘가 햄이고.
아니, 햄이 아니야.
아, 햄이 아니야.
상태 너무 심각해. 저 도착했습니다. 열여섯 시간 만에 드디어. 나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 거지? 이거 엘베 아닌가? 아, 내가 가볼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왜 찍는 거야?
나 브이로그. <laughs> 아니, 아까부터 왜 자꾸.
사 인실인데 좀 넓게 쓰시라 오 인실이라고.
어, 감사합니다.
프라하 여행 이틀차에 인종차별을 당했고 대체적으로 프라하 사람들이 무뚝뚝한 면이 있어서 초반엔 여행이 재미없게 느껴졌어요. 또한 겨울 유럽은 비수기라 할 게 없다고 들었었는데 역시나 유럽에 있는 동안 대부분 흐리거나 비가 왔고 액티비티를 좋아하는 저는 초반부터 흥미를 잃기 시작했어요. 체코는 프라하랑 체스키 크룸로프 빼고는 크게 볼거리가 많이 없어서 결국 저희는 독일이랑 오스트리아도 다녀왔어요. 그것도 완전 즉흥으로. 독일 드레스덴은 당일치기로 다녀왔는데요. 독일도 체코와 마찬가지로 날씨가 오락가락해서 그냥저냥 돌아다니며 사진을 찍었고 할 거 없을 땐 카페에 들려 시간을 때우기도 했어요. 시간이 지나고 날이 어두워질 때쯤 다시 체코로 돌아가기 위해 밖으로 나왔는데 놀랍게도 드레스덴의 야경이 너무 아름다워서 언니랑 동생들이랑 크게 감동을 받았던 순간이었어요. 특히 비가 그친 직후라 땅의 빛들이 반사되어 드레스덴의 야경이 영화 한 장면처럼 너무도 아름다워 독일 당일치기 여행은 성공적으로 마치고 다시 프라하로 돌아갈 수 있었답니다. 오스트리아에선 꽤나 재밌는 에피소드들이 있었어요. 한창 축구 아시안게임을 하던 시기에 대한민국이 극적으로 계속해서 이기고 있었고 하필이면 잘츠부르크 일 일차에 요르단과 대한민국 경기가 있던 날이었어요. 저희는 잘츠부르크 여행을 하다 말고 축구를 보기 위해 시간 맞춰 숙소로 돌아가서 쿠팡 플레이를 틀었는데 생각해보니 쿠팡 플레이가 해외에선 안 되더라고요. 브이피엔을 한국어로 설정해서 보려는데도 영상 화질이 깨질 뿐더러 심한 버퍼링 때문에 보기 힘든 상황까지 생기게 되어 너무 속상한 나머지 계속해서 연락하고 있었던 제 영국인 친구에게 이 모든 상황들을 얘기해줬더니 그 친구가 영국 오티티 플랫폼으로 아시안게임을 유료로 구매한 뒤 저에게 계정 아이디를 빌려주었고 결국 브이피엔을 영국으로 설정한 뒤 겨우 축구를 볼 수 있게 되었답니다. 더 다양한 에피소드들이 쌓여가는 동안 어느덧 여행은 끝나가고 여행의 끝을 빛내준 한인민박 서행에서 만난 한국인분들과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봤어요. 저는 많은 나라를 여행하는 동안 이러한 경험들을 종종 겪었지만 여행은 항상 다양한 인연과 이야기를 만들어준다는 것을 언니와 동생들은 이번에야 처음 경험하게 되었다고 해요. 서로에게 의미 있는 여행이 되었길 바라며 우리는 새로운 시각과 행복한 순간만을 얻은 채 한국으로 돌아가 다시 일상 속으로 돌아갑니다.
한국이다.
유럽 여행을 마치고 어느덧 이월 중순, 새내기를 앞두고 있는 저는 대학교 신입생 오티에 갔어요. 앞으로 대학 생활을 함께할 생길발랄 스무 살 친구들을 만나러 간다는 생각에 떨리기도 했지만 막상 마주하니 동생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감이 안 잡히더라고요. 어딜 가나 막둥이 역할을 해서 그런 걸까요?
방해하지 마, 제발. 아, 야, 미친놈 아니야, 진짜.
제가 이곳에선 나이가 제일 많아 조금은 낯설었지만 삼월이 기다려지는 순간이었답니다. 편집하고 있는 지금은 사월이에요. 편집하는 동안 시간이 빠르게 흘러간다는 것을 몸소 느끼는 요즘인데요.
일단 해석을 해보자면 린 테이츠는
신입생 생활은 누구보다 잘 적응한 채로 과 수석을 목표로 학교 다니고 있어요. 삼월을 돌이켜봤을 땐 졸업하고 바로 해외 취업을 할지 대학원을 갈지 해외 대학으로 편입을 할지 모든 게 완벽해지고 싶다 보니 현실에 만족하지 못하고 어제의 나보다 더 발전된 오늘의 나로 살아가기 위해 아등바등 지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여전히 진로를 생각했을 땐 아직까지 무엇을 해야 될지 방향성을 못 잡고 있어요. 막연하게 해외 취업을 하고 싶다고 말은 하지만 그곳에서 무슨 분야로 어떤 일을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요. 어떤 직업들이 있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사월이 된 요즘은 마인드를 조금 바꿔보기로 했어요. 너무 멀리 보지 않고 우선 당장 해야 될 주어진 일부터 차근차근 해나갔더니 전보다 더 나은 삶을 살고 있고요. 또한 전에는 무언가를 할 때 백 퍼센트를 해내고 싶어서 만발의 준비를 하느라 번아웃이 빠르게 왔었는데 요즘은 그냥 저냥 칠십 퍼센트 정도만 하기로 했어요. 그러다 보니 사는 게 편해질 뿐더러 준비 과정조차 크게 느껴지지 않아서 미루는 습관도 줄어든 것 같더라고요. 방황하는 여러분들은 요즘 어떤 게 제일 고민인가요? 이어서 다음 삼월 영상은 진로 고민과 더불어 공부도 하고 엠티도 가서 장기자랑도 하는 그런 스물다섯 살의 신입생 모습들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우리 함께 앞날에 대해 같이 고민해봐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